여러분들께서 그 밥솥 그 속은 그 매일 뭐 닦게 되죠. 그런데 그 몸체를 닦아주면 그 돈복 터지는 그런 길일이 있습니다. 이때 그 식초를 아주 그 소량만 그 희석을 해서요, 그 천으로 그 닦아주시면 됩니다. 식초를 그 많이 희석을 하게 되면 또 주객이 전도가 되죠. 우리가 어떤 그 풍수 시도를 할 때 우리의 이런 그 마음 또 우리의 이런 풍수 자세가 그 주가 되어야 합니다. 그런데 그 풍수 의식에 그 사용되는 그런 소품들이 또 주가 될 필요는 없죠. 그래서 항상 그 소금도 제가 반 스푼 반 스푼 하는 그 이유입니다. 우선 그 밤 시간에도 닦아주시면 좋습니다. 하루 그 일몰 후에 또 밤 시간에 그 금전운을 그 충전시키기에 그 유리한 그 시간이 시작이 되니까요. 우선 그 밥솥 그 몸체를 닦아주면 그 좋은, 또 풍수 세정의식을 하면 그 좋은 날은 우선 그 쥐날이 들어갑니다. 쥐는 그 물을 상징하는 그 오행의 기운을 가지고 있어서 쥐날 이렇게 우리가 밥솥 몸체를 식초로 이렇게 그 세정의식을 해주게 되면 그런 그 물의 흐름처럼 또 재물의 그 기운을 깨끗이 그 흘러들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물의 속성을 가진 그 쥐날은 또 재물의 그 맑은 흐름을 돕습니다. 그래서 좋습니다. 또 돼지날 여러분들께서 그 메모 꼭 해주시고요. 돼지날도 이 풍요와 번영을 상징을 합니다. 그래서 돼지날에 그 밥솥 몸체를 이렇게 풍수 세정의식을 해주게 되면 그 풍요로운 그 기운이 밥솥에 또 깃들게 되겠죠. 돼지날은 또 번영을 암시하기 때문에 풍요로운 그런 돈복의 에너지를 크게 그 불러들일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여러분들께서 그 호랑이 날에 또 해주시면 또 아주 좋은데요. 호랑이는 그 아시다시피 그 힘과 권위를 그 상징을 합니다. 호랑이 날 이렇게 그 풍수 세정의식으로 밥솥을 이렇게 닦아주게 되면 이때는 그 재물운이 또 강하게 들어오는 그 통로를 열어줍니다. 호랑이는 또 가정을 보호하는 그 강력한 그 보호력을 지니고 있습니다. 집안의 그 재물의 그 손실을 또 막아줍니다. 복을 지켜주는 거죠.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또 토끼날 꼭 그 적어주시기 바랍니다. 이 토끼날 이렇게 밥솥을 그 풍수 세정의식을 해주게 되면 토끼는 그 생명력과 그 활기를 상징을 합니다. 그 생명력이 그 밥솥에 또 깃들게 되겠죠. 생명력은 그 돈복의 새로운 그 기운을 몰고 올 때 또 아주 좋습니다. 돈복의 그 활기를 그 불어넣는 그런 암시가 돼줍니다. 토끼날은 또 평화와 그 조화를 상징을 하죠. 가족 구성원들의 그 하는 일들을 평안하게 또 이어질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. 우리가 또 아무리 그 소량 사용하더라도 또 이날 그 식초의 그 풍수적인 그 소품의 그 의미가 있죠. 강력한 그 정화와 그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그 소량이더라도 희석을 그 해주시게 되면 그때는 그 불필요한 또 기운을 제거를 해줍니다. 또 밥솥은 그 가족의 그 풍요로움을 상징하는 그 대표적인 그 주방 물건인데요. 이렇게 그 밥솥에서 이렇게 청결하게 또 유지가 된다면 그때 그 집안은 더욱 풍요로운 그런 환경으로 가속이 될 것입니다.
쥐날의 물, 또 토끼날의 그 목, 목이라고 하는 그 나무의 그 기운, 이런 것 등이 그 오행의 조화를 그 이루기 때문에 밥솥을 통해서 또 가정의 그 좋은 그 풍요의 기운을 크게 그 끌어당깁니다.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그 쥐날, 돼지날, 또 호랑이날, 또 토끼날 이렇게 그 정기적으로 밥솥 몸체를 풍수세정의식을 해주시게 되면 집안으로 또 꾸준히 그 재물운이 또 들어옵니다. 재물운의 그 안정적인 그 흐름을 유지하는 그런 풍수 방법으로 꼭 이렇게 해보시기 바랍니다.